안녕하세요. 작가 반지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찾아왔습니다. 음, 오늘은 어떤 얘기를 또 들고 찾아왔는지 궁금하시죠? 네, 저도 궁금합니다. 네, 그럼 시, <laughs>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그 퇴사할 때 또 퇴사 얘기를 하나, 그리고 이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좋아하는 거를 하는 당신은 되게 행복한 사람이다, 뭐 이런 얘기에 관련돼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퇴사를 할 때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어떤 거였냐면, 보통 저는 뭐 퇴사, 아니 그 입사 회사를 들어간 지 뭐 육 년, 만 육 년 조금 더 넘어서 퇴사를 했는데, 사실 제 밑에 직원은 거의 없었어요. 그 회사가 좀 정체된, 정체된 그런 느낌이 좀 있긴 했죠. 새로운 사람을 뽑질 않아가지고. 예, 거의 뭐 형제, 이 선배들이 많았죠. 근데 그 선배들이 했던 말 중에 가장 많이 말했던 게 뭐였냐면, 아, 너가 퇴사를 하는데 되게 부럽다. 이 월급쟁이, 월급쟁이들은 다 퇴사한 사람 부러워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퇴사를 하는데 조금 달랐던 게 뭐냐면, 아, 뭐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뭐냐면, 아, 너가 월세를 많이 받아서 뭐 월세를 받으니까 그 준비를 잘 해놨으니까 부럽다라는 얘기가 사실 아니었고, 어떤 얘기였냐면, 너는 그래도 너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알아서 되게 부럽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자기는, 본인은 너보다 나이는 많지만 내가 아직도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저도 가만히 생각을, 저는 뭐 책을 쓴다고 하고 글을 쓴다고 하고 회사를 나온 거니까. 근데 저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글을 쓰는 걸 좋아하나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모르겠어요. 제가 진짜 글을 쓰는 걸 좋아하나? 글을 생각해보니, 어, 내가 언제부터 글을 썼다고 글 쓰는 걸 좋아한다고 자신 있게 사람들한테 말할 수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저도 제가 진짜 글을 <laughs> 좋아, 쓰는 거를 좋아하는지 저 자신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 그 사건, 그 일이 있기 전에 한 제가 한 일 년 전쯤에 그런 글을 하나 봤거든요. 어떤 글이었냐면, 영국의 극작가 버나드 쇼, 조지 버, 조지 버나드 쇼 맞나요? 아무튼 그분이 말씀하신 게 어, 어디서 제가 그 문구를 봤어요. 꿈은 찾는 게 아니고 만드는 거다라는 얘기를 봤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 생각에는 그게 공감이 전혀 안 가는 거예요. 왜냐면, 아, 이거는 내 안에서 찾는 건데, 어, 그걸 만드는 거라고? 근데 저는 공감이 전혀 안 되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만들어? 내 안에 숨겨져 있는 부분을 계속 내가 생각을 하면서 찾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조지 버나드 쇼는 어, 그분은 뭐 저보다 인생에 대해서 고민을 더 많이 하셨을 것 같다는, 그러니까 또 더 유명하신 분이겠죠.
그러니까 아, 그분은 나보다 인생에 대한 고민을 더 많이 해봤으니까 내린 결론이겠지라고 생각하고 그게 맞다고 한번 생각을 가정을 두고 항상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선배가 아, 너는 좋아하는 게 뭔지 아는 거라고 아니까 부럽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내가 글 쓰는 거를 좋아하는 거를 저는 그전에는 내 안에서 찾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이게 찾은 게 아닌 것 같아요. 뭐 요새도 그거에 대해 확신이 있는데 저는 어, 제 안에 글쓰기라는 게 어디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거를 만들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저는 글 쓰는 거를 좋아한다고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내가 글 쓰는 걸 좋아하는 명, 이 이유를 지켜야 되니까 여러 가지 그 명분들을 끌어온 거예요. 나는 글쓰기를 좋아하는 거, 어, 나는 책을 좋아한다. 책을 많이 봤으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나는 글쓰기를 좋아한다는 명분을 여러 가지 이유들을 많이 끌어왔던 것 같아요. 글쓰기를 좋아한다는 그 이유들에 대해서 여러 군데에서 많이 끌어왔어요. 어, 저는 항상 뭐 일기를 쓰니까, 아, 요새 또 일기를 많이 못 썼네요. 근데 어쨌든 저 블로그는 하루, 하루도 안 빠지고 쓰고 있으니까, 어, 나는, 어, 글을 매일 쓰는 사람이니까, 어, 나는 좋아할 거야 라고 좀 억지로 껴 맞추는, 나는 좋아한다라고 좀 노력을 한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그래서 제가 사실 글 쓰는 걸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글 쓸 때 분명히 좋은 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제 이 말로 하는데 풀어지는 것도 분명히 이 말로 하는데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글로 쓸 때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글로 쓸 때 스트레스 해소 창구로 저는 쓰는 경우도 있어서, 아, 나는 이거 할 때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고 스트레스도 해소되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 맞구나라고 억-, 억지로라도 저는 되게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그거에 대해 이제 의심을 좀 안 하게 되는 거죠. 아, 나는 좋아하는 게 그러면 글쓰기구나. 근데 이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안에서 찾은 게 아니고 저는 그걸 만들어낸 거예요. 그 자기에 대해 고민을 저는 되게 많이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를 모른다면 억지로라도 하나 끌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예. 그래서 해보다가 아, 아니다 싶으면 뭐 따, 다른 걸로 바꿔도 되고, 뭐 꼭 이게 정해진 거는 사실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른다면 내 안에서 찾는, 저는 내 안에서 찾는 것보다 만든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또 되게 편해지더라고요. 어떤 면이냐면, 찾는다고 하면 어쨌든 그것도 범위가 내, 근데 내 안으로 한정돼 있는 거잖아요. 내 안에서 찾게 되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조금 유한한 것 같아요. 왜냐면 내 몸 안에서만 찾아야 되니까. 근데 이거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이건 사실 무한해요. 아무거나 다 끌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내 안에서만 찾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 뭐 길을 가다 뭐, 어, 저게 마음에 든다 하면 저걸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라고 사실 만들어도 되는 거예요. 이게 생각해보면 사실 되게 간단한 걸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만든다고 하는 측면. 그러면 되게 이 세상이 전 또 한편으로는 재밌는 측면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떤 거든지 내가 좋아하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어쩌면 그게 좀 어, 자신이 없고 용기가 없는 측면이 있을 수도 있는 거겠죠. 근데 저는, 저는 그렇게 제 자신에 대해 좀 정의를 내린 게, 저는 좋아하는 거를 하는 사람이 아니고 좋아하는 거를 만들어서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당, 뭐 좋아하는 걸 어떻게 찾는지 제가 도와드리겠다 이런 측면보다 이거는 어차피 정답이 없어요. 그냥 본인의 안에서, 그리고 본인이 하나 만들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럼 뭐 더 고민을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영상 안에서 조금 팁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하나라도 그 저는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측면이, 그래도 무조건 하나 그냥 껴 아무거나 갖고 오면 되잖아요. 이러면 얼마나 즐거워요, 사실. 내가 공, 이 좋아하는 게 그래서 공부가 될 수도 있고 회, 회사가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좀 더 뭐 저는 좋아하는 걸 하니까 행-, 인생이 행복하겠다라는 측면이 꼭 저한테만 해당하는 게 아니고 이건 모두한테 해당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요. 내가 지금 회사 일하는 게 난 좋아하는 일이라고 사실 만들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쉽지는 않겠죠. 저도 이게 쉽지 않았어요, 당연히. 네, 당연히 쉽게 만든 건 아니어서요. 음, 근데 어, 제가 말씀드린 이 해, 좀 이 요지를 좀 아, 정확히 알아주셨으면 한다는 측면에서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그러니까 저, 적어도 저는 제가 스스로 생각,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하는 측면이 뭐냐면, 남이 이거 좋다고 해서, 아, 그럼 내가 좋아하는가 보다 생각해서 만약에 어떤 일을 하면 이게 어떤 일을 하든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근데 잘 될 때는 상관이 없어요, 사실. 근데 안 될 때, 어떤 일이든지 안 될 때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안 될 때 남이 좋아하는, 남이 내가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거를 만약에 했을 경우에는 그 사람을 탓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저는 그 좋아하는 거 만드는 거를 본인이 찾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좋아하는 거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책임감 있게 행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뭐 글 쓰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이 반지하 부동산 하는 것도 제가 좋아해서 하는 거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거를 만약에 누가, 누가 너 반지하 해야, 해라 해서 했으면 저는 지금까지 오지 못했을 것 같고, 만약에 뭐 집을 임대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시행착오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제 어려움에 겪었을 때 저는 그 나한테 말한 사람한테 핑계를 분명히 잡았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은 계속 지금까지도 원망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이게 잘 됐을 때는 당연히 상관없는데 안 됐을 때의 경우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항상 저는 뭐 투자 뭐 수업을 할 때도 사람, 저 수강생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최악을 항상 생각하고 투자하라 뭐 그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런, 그런 생각이 저는 좋아하는 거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어, 그런 기준이 좀 적용이 됐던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얘기해서 음, 본인이 좋아하는 걸 찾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사실 어려울 게 사실 하나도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하나 갖고 오면 돼요. 어딘가에서. 가까운 데서 갖고 와도 되고, 뭐 내 안에서 갖고 와도 되고, 내 외부에서 갖고 와도 되고, 어, 우리 부모님을 보고 갖고 와도 되고, 그냥 친구를 보고, 그냥 주변 사람 보고 갖고 오면 되니까, 아, 이건 저, 저는 어려운 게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본인이 결정을 못하는 것 뿐인 거지. 예. 그냥 좋아하는 거는 그냥 만들면 됩니다. 예. 저도 그 만들어서 정해 놓은 거를 열심히 노력을 해요. 나는 좋아하는 사람이다. 달리 이렇게 힘쓰는데 노력하는 게 아니고 저는 이 생각을 되게 노력해요. 아, 나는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고 스스로 되게 세뇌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또 본인의 좋아하는 걸 찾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